아, 나도 이제 결혼하는구나. 내 신부가 되는구나.
어우, 멋있다.
심현섭!
아, 이랬어? 밖에?
1,400명?
기를 드리고 그 기를 받아서
아니, 저녁. 네. 고마워.
오, 남희 씨 왔네.
고마워. 아무 고맙지 말고.
이게 진짜 뭐 사실인가 싶어서 눈으로 확인하려고 왔어요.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결혼은 초혼입니다.
54년 만에.
감사합니다, 형수님. 아주 큰 일을 하셨습니다. 당신이야말로 이 시대가 원하는 최고의 희생정신. 아, 미안합니다. 예. 고맙습니다. 예.
현섭이 형, 결혼 생활 제대로 안 할 거면 나가 있어.
심현섭 화이팅!
야, 야. 와, 진짜. <laughs> 무슨 영화 아니야, 지금?
와, 대단하시다.
와, 이분들이.
축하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예. 청송심씨 만세! 만세!
어머!
너무 축하드려요. 부인 되실 분도 참 좋은 분이라고 얘기 들었는데.
우리 할배 장가간다! 만세!